올 때가 됐는데.
택배요!
오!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왔다. 여러분, 이 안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여러분과 함께 어?
지영이와 함께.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빨리 감기 해주시면 되겠다. 아, 이거 잘하지 죄송.
이런 거 보통 이렇게 하지 않나?
아.
아, 오랜만에 택배를 뜯었더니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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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망했다.
네, 여러분 뭔지 궁금하시죠? 오늘 같이 함께 볼 주인공은 짜잔! 올 하반기 기대작이 성경 비평주석 신약편의 샘플북입니다. 와, 저희도 지금 처음 막 받아보는데요.
와, 진짜로 저는 IVP 하반기 기대작, 네, IVP 성경 주석 신약편 샘플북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내용을 알차게 소개해 줘야 되겠다.
기대작. 먼저 미리 보기, 맛보기용으로 만든 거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이 비평주석의 이 비평이라는 말이
음, 이 사실 비평이라 그러면 대부분 부정적으로, 예, 특히 거기에 이제 성경이 붙어 있으면 성경을 비평?
네, 오, 음,
색 안경을 끼고 이제 보기 시작하는데, 사실 이제 비평이란 크리티컬이라는 영어 단어에는 중요한 이런 뜻도 있잖아요.
오, 오, 네,
좀 더 성경 본문을 엄밀한 학문적 관점에서 봤다라는 걸 살리기 위해서 저희가 비평주석이라는 이름을 달았어요.
어, 어, 짠! 네, 이게 바로 원서인데요. 신약이랑 구약 합쳐져 있는 거죠.
음, 맞아요.
네, 두께가 되게 상당한데요.
네. 네.
그럼 저희는 그러면 신약이랑 구약을 네, 네.
요번에는 신약만 먼저 내고요. 구약은 내년 이즈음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 제가 이것도 색깔을 또 보자면 올해 컬러 아닙니까? 클래식 블루 약간 그게 좀 녹아든 알고 계시나요?
음, 그렇군요. 네. 아, 몰랐어요.
아, 오늘 클래식 아, 블루로 또 깔맞춤을 하셨는데 그래서 요게 엔티인가요?
네. 아, 그래요? 네. 그쵸?
엔티?
네. 엔티 New Testament. 네.
음, 그러면 구약은 오, 티.
오티. 네. Old Testament라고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될 거고요.
음, 네. 우리가 IVP가 주석 맛집이라는 소문이 있는데 알고 계시나요?
음. 아, 그래요?
네.
네. 그것도 처음 듣네요.
소문, 소문이 자자하거든요.
네. 음, 그렇구나.
네. <laughs> 그 이 네 번째 이어서 다섯 번째.
네.
크기는 좀 더 크겠죠?
제 거는 주시죠.
아, 네.
네.
<laughs> 제 건 저기, 여기.
<laughs> 보통 IVP 맛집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맛집 중에서도 이제 가성비의 끝판왕이다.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오,
그러니까 주석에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시리즈로 뭐 육십육 권 전체가 나온 시리즈도 있고 그런데 저희는 사실 단권 주석 중심으로 책을 냈는데 또 다른 단권 주석을 또 냈냐?
음, 네.
차별성이 뭐냐? 그런 질문을 당연히 하실 것 같아요.
네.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평 주석이라고 했을 때 조금 더 학문성이 더 강조된 주석이고요.
음,
어, 기존에 저희가 냈던 책들은 대부분 영국, 미국 IVP에서 냈던 책들인데 이번에는 미국 어드만스라는 굉장히 큰 출판사거든요.
네. 음.
거기서 오랫동안 기획을 해서 낸 책인데 그래서 아마 학문적 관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확실히 차이가 날 거를 독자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우. 아.
네.
어쨌든 이 책들과는 좀, 그, 좀 성격이 달라서 표지를 더 다르게 한 걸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쵸? 네. 여기는 다 일단 케이스가 이렇게 있거든요.
음.
다 이렇게 케이스로 되어 있는데,
전격적으로 케이스 없이 거품을 싹 뺀 가격으로 독자 여러분께 <laughs> 서비스를 해주는.
오! 아, 지금 바로 주문해주세요. <laughs> 네. 이 샘플북 그러면 이거는 어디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이 샘플북은 주요 기독교 서점이면 보통 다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음, 네.
굉장히 많이 찍은 게 아니라 요번에는 이제 코로나 십구 때문에 오프라인 모-, 서점에 가기가 쉽지 않아서 한정판으로 한 오천 부 정도밖에 안 찍었어요.
네. 네. 음.
네.
오, 전부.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 네, 거기에서 피디에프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어서 그 살펴볼 수 있을 거예요.
저희 IVP 홈페이지. 네. 네. 음. 음.
네.
네, 가까운 곳에 기독교 오프라인 서점이 있다면 꼭 겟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좀 들여다볼까요?
네.
샘플북. 네, 여기 이렇게 열어보면, 그러니까 성경 말고도 이런 게 있어요. 뭐, 전승사.
전승사.
이거는 무슨 뜻인가요?
예. 이게 신약이 그 처음에 글로 쓰여진 게 아니라 예수님이 말하시면 제자들이 듣고 기억했다가 사람들한테 들려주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게 이제 전승, 구전이라고 하는 건데 그게 나중에 이제 이렇게 적잖아요.
아, 아. 네네.
두루마리에 같은데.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어떻게 전해졌는지 정리한 게 이제 전승사.
오. 아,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여기 또 눈에 띄는 게 외경에 대해서도 또 있네요.
음, 음. 네, 거의 개신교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그리고 전 세계에서도 거의 유일하게 그 외경까지 포함해서 이 주석이 되어 있는 책이거든요.
오. 오. 좀 더 풍성하게 성경을 좀 읽을 수 있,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옆에 또 저자들이 이렇게 같이 나와 있는데, 이 기고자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앤토니 티슬턴!
시슬턴. 네.
저희 조직신학 쓴 저자가 여기 보이고요.
음.
또 이제 또 보다 보면, 어, 스캇 맥나이트?
음.
또 무슨, 어, 네.
우리의 금식이라는 책을 썼죠. 네. 조엘 그린이라고 풀러 신학교에서 신약학 가르치는 분인데 이분이 네, 굉장히 요즘에 핫한 주제 성서학 중에서 이분이 이제 신약 전승에 대한 해석학적 접근도 썼고,
네. 아, 오, 어. 각 분야의 어떤 최고의 학자들이 이렇게 기고자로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또 저는 이제 샘플북을 좀 훑어봤을 때 되게 재밌었던 게 아까 그 우리 주석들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 샘플북에 하나의 본문, 성경 본문을 가지고 우리 주석들과 그리고 이번에 비평 주석을 포함해서 어떻게 나와 있는지 좀 되게 재밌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이 샘플북 뒷부분에 아주 네, 잘 소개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너무 이거 수박 겉핥기식 아닌가 이런 조심스럽지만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음. 음, 음. 기독교 서점에 가보면 아시겠지만 그 방대한 정보, 책들 속에 이제 파묻혀가지고 압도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어떤 책을 읽어야 될지, 어떻게 어떤 방향을 갖고 읽어야 될지 고민할 때 이런 책은 수박 겉핥기보다는 오히려 전체 나무보다는 숲을 보게 해주는 장점이 있어요.
음.
예.
오.
그래서 요 IVP가 우리 단권 주석이 그런 장점을 계속 특화시키고 강조하기 위해서 단권 주석을 내는데 이번 책도 여전히 그 장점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책이죠.
네. 아, 그러면 이제 어쨌든 뼈대를 잡아가면서도 이제 그 섬세한 부분들도 놓치지 않는.
음, 맞아요. 그 학문적인 그 깊이도 담아냈을 뿐만 아니라 평신도들도 충분하게 읽어낼 수 있을 정도로 평이한 언어, 문체를 사용했다는 것도 장점이죠.
음. 우리 나왔던 IVP 주석들과 또 이 주석들 어떻게 하면 더 활용해서 읽을 수 있을까요?
음, 그 IVP 단권 주석들의 특징들이 다 각기 있어요.
음. 네.
IVP 배경 주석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성경 배경을 알면 성경이 보인다 라는 이제 핵심 키워드를 갖고 있는데, 성경 어떤 역사적인 또는 문화적인 사회적인 배경을 알고 싶으면 배경 주석을 보시면 되고, IVP 성경 주석 같은 경우는 배경뿐만 아니라 신학적 해석, 특별히 복음주의적 관점에서 균형감 있게 성경을 볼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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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제 주석은 말 그대로 성경 주석 자체를 우리가 볼 때 이해하기 어려워서 보는 건데 그 중에서도 특히 어려운 본문이 있잖아요.
음. 난제.
예, 예.
<laughs>
그래서 그거만 콕콕 집어서 네, 난제 주석을 만든 거고, 요번 성경 비평 주석은 성경 본문에 대한 어려움이라든가 전체적인 구조, 그 다음에 핵심 메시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문적인 관점에서 이걸 기술하고 있다.
오. 음. 네. 음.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어, 지영 선배, 마지막으로 저와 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음. 네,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 하고 싶은 얘기를 뒤에 카피에 담았거든요.
와, 카피에 담으셨나요?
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
공교회적 성서 해석과 적용을 지향하는 독보적인 복음주의 단권 주석.
오. 네.
이게 그런 주석입니다.
어, 네, 여러분, 어, 우리 주석들과 함께 성경에 더 한 걸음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저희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